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보유한 사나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코로나19 확진 소식에 스포츠 업계가 패닉에 빠졌습니다. 포르투갈과 스웨덴의 유럽 축구연맹 네이션스리그 경기를 앞두고 확진 판정을 받았고, 포르투갈 축구협회는 현재 호날두는 무증상 감염 상태이고 격리됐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출신의 골프 세계 랭킹 1위인 더스틴 존슨과 테니스 세계 랭킹 1위 세르비아 출신의 노박 조코비치, 메이저리그에서는 총 91명의 선수, 코치, 직원들이 코로나19 양성 반응을 보였고, 미국 NBA에서도 케빈 듀란트, 제임스 하든 등 유명 선수들이 무더기로 확진 판정을 받으며 전 세계인들을 공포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비극은 족제비과 동물 밍크로까지 확산됐습니다. CNN은 코로나19 때문에 100만 마리가 넘는 밍크들이 살처분될 예정이다. 모겐스 옌센 덴마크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은 최근 성명을 통해 코로나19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개체가 있는 농장으로부터 8km 범위 안에 있는 100만 마리 이상의 밍크가 살처분될 위기에 놓였다 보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보다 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코로나19 백신의 빠른 출시가 너무나도 절실한 현재 상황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백신 개발 회사인 미국의 존슨앤존슨의 백신 개발 잠정 중단 발표에 이어 일라이 릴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 치료제 임상 3상 시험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존슨앤존슨은 임상시험에 참가한 이들에게서 원인 불명의 질환이 발견됐다. 3상 시험을 포함한 모든 절차를 잠정 중단한다 라고 선포하며 전세계 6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했던 3상 임상시험을 중단시켰고, 일라이 릴리 대변인은 독립적인 안전감시위원회가 임상시험 등록 중단을 권고한 것으로 알고 있다 라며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안정성 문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항체 치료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투약받은 것으로 단 며칠 만에 음성 판정을 받은 트럼프의 호전 결과를 지켜본 전 세계인들의 폭발적인 관심 대상이었기 때문에 이번 임상시험 중단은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무서운 것은 바로 어느덧 겨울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감염병리학 교수이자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감염병 역학센터의 핵심 멤버인 마이클 미나 박사는 겨울이 다가오고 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잡지 못하면 우리는 완벽하고 가혹한 폭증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현재 겨울철 호흡기 질환 바이러스의 시즌성을 가볍게 여기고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름철에도 확산했다는 것은 겨울철이 되면 대량 확산을 보게 되리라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서 한국이 전 세계인들을 깜짝 놀래킬 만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국의 카이스트가 인체에는 전혀 해를 끼치지 않지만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살균할 수 있는 마법의 물방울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카이스트 기계공학과의 이승섭 교수와 정지훈 박사팀이 개발한 마법의 물방울은 정전 분무 기술로 만들어진 나노 크기의 초미세 물방울 안에 OH radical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불안정한 화학 구조로 반응성이 매우 높고 강력한 산화력 때문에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살균할 수 있지만 이는 천연물질로 인체에는 전혀 해를 끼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폴리머 초미세 노즐 정정분무 기술을 기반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 살균용 공기 정화기의 개발을 시작했고 순수한 물을 이용한 살균 방법으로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현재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승석 교수팀의 정정분무 개발 소식은 국제학술지 폴리머에 실리며 극찬을 받았고 한국 정부의 뉴딜 사업으로 선정되며 상용화 속도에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초미세 물방울은 일본의 파나소닉의 나노의 기술이 세계적으로 앞서고 있다고 일본은 말하고 있지만 이들이 보유한 기술은 공기 중에 수분을 차가운 금속 팁 위에 응결시켜 정전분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생성되는 초미세 물방울의 양이 매우 적고 인체에 해로운 오존이 발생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살균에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한국의 카이스트는 세계 최초로 MEMS 기술로 제작된 폴리머 재질의 초미세 노즐을 이용해 일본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들, 인체에 해로운 오존이 발생하는 것과 물방울의 양이 적은 점을 한 번에 해결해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중국 인민이 창조한 세계 발전사의 기적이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14일 광둥성 선전을 찾아 일성으로 강조한 말이다. 시 주석은 이날 선전 경제특구 40주년 기념식에서 선전은 백지 상태에서 시작해 중국식 사회주의의 위대함을 가장 잘 구현한 곳이라며 선전의 현저한 성과와 귀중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면적 개혁을 심화시켜 나가야 한다고 당부했다. 그는 또 물질 문명과 정신 문명 건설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한다는 말로 중국인의 자부심을 고취하기도 했다. 시 주석은 공산당 제18차 전국대표대회에서 총서기로 선출된 직후인 2012년 12월 선전을 방문해 개혁, 개방은 중국의 발전과 활력의 원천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2018년 10월 다시 선전을 찾아 개혁, 개방이 옳다는 것을 증명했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전날 광둥성 시찰에선 지난 100년간 보지 못한 중대한 변화를 맞아 더 높은 차원의 자립의 길로 가야 한다고 촉구했다. 경제 체질 개선과 기업 혁신을 통해 미국을 비롯한 외부 압력을 이겨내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시 주석과 중국 지도부가 이처럼 선전에 공을 들이는 건 개혁, 개방의 전초기지이자 가장 성공한 모범 사례로 자부하기 때문이다. 작은 어촌 마을이던 선전은 1980년 중국 최초의 경제특구로 지정되면서 40년간 비약적으로 성장했다. 지난해 국내 총생산은 2조 6,900억 위안으로 1979년에 비해 무려 13,724배나 증가했다. 선전이 국가라면 글로벌 30대 경제 강국 규모다. 1인당 GDP는 같은 기간 606위안에서 20만 3,489위안으로 336배, 대외 교역 규모는 1억 1,600만 위안에서 2조 9,800억 위안으로 2만 5,670배가 각각 늘어났다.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는 영국 이코노미스트를 인용해 전 세계 400여 개 경제특구 가운데 최고 성공 모델은 선전이라고 치켜세웠다. 특히 선전은 중국의 첨단 산업을 견인하고 있다. 333만 7천 개의 기업이 입주한 선전에는 5세대 이동통신 기지국 4만 6천 개가 설치됐다. 또 글로벌 스마트 웨어러블 공급의 80%, 드론 시장의 70%를 점유하고 있다. 지난해 선전을 포함한 광둥성의 연구개발 예산은 3,098억 위안으로 혁신 인큐베이터 1,000개를 운영하며 기술 개발을 선도하고 있다. 이 같은 비약적 성과를 바탕으로 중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에서도 올해 세계 유일의 플러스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 국제통화기금은 중국의 성장률을 당초 1%에서 이달 들어 1.9%로 상향 조정했다. 트럼프의 거침없는 무기 수출 거대한 요새로 변해가는 대만. 중국의 신냉전을 선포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의 항의에도 대만에 거침없이 첨단 무기를 판매하면서 대만 요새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14일 로이터 통신 등 외신 보도에 따르면 미국 정부는 최근 7종류의 무기를 대만에 판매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 미국 정부는 우선 고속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인 슬래미알, F-16 전투기 부착용 데이터 링크, MQ-9 리퍼, 하푼 대함 미사일 5종류의 무기 판매를 승인하고 의회에 판매 승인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 밖에도 상륙 저지를 위한 수중 기뢰, 대전차 미사일 등 다른 무기의 대만 판매 승인 요청 절차도 조만간 진행될 예정으로 전해졌다. 이들 무기가 향후 대만에 인도되면 중국 인민해방군에 맞선 대만군의 방어 능력은 상당히 제고될 것으로 예상된다. 록히드 마틴이 개발한 HIMARS는 트럭에 실려 발사되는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다. 상대의 공격을 피해 신속하게 이동하면서 탄의 종류에 따라 30에서 120km 떨어진 곳에 최대 6발의 로켓을 기습적으로 날릴 수 있어 유사시 대만 해안에 상륙하려는 상대방 전력에 타격을 가할 수 있다. 슬래미알은 한국 공군도 F-15K에 장착해 운용 중인 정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로 최대 사거리가 270km에 달해 대만 인근에서 발사해도 중국 동부 연안에 있는 군지휘시설 등 전략 표적을 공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국의 신경을 날카롭게 만들 수 있는 무기로 평가된다. MQ-9 리퍼는 미국 공군이 주로 공격용으로 운용 중인 무인기다. 헬파이어 미사일 등 다양한 무기를 달고 24시간 이상 따라다니면서 운용하는 쪽에 인명피해 우려 없이 정찰과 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하늘의 암살자라고도 불리는 리퍼는 특히 지난 1월 미국이 이란 군부 실세 거셈 솔레이마니 쿠드스군 사령관을 제거하는 데 투입되면서 세계적인 주목을 받기도 했다. 아울러 대만군이 육해공에서 모두 발사될 수 있는 대함미사일인 하푼을 신규로 다수 도입하게 되면 중국 해군 함정의 대만 섬 접근이 한층 어려워질 수 있다. 미국 정부가 이처럼 중요한 무기들을 대거 대만에 팔려는 행동은 1979년 미중 수교 이후의 관행에서 크게 벗어난 것이다. 1979년 수교와 동시에 미국은 중국이 강력하게 요구하는 하나의 중국 원칙을 수용해 대만과 단교했다. 대만 관계법에 따라 대만에 간헐적으로 무기를 팔았지만 이마저도 중국과 관계를 고려해 대만이 겨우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을 정도의 소극적 수준에서 이루어졌다. 이 때문에 역대 대만 지도자들은 국제적 고립 속에서 미국에서 핵심 방어 무기를 수입해 양안 간에 크게 기울어진 군사적 불균형을 조금이라도 만회하는 것이 급선무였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대만을 중국에 대항하는 인도 태평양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인정하고 대만의 재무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면서 이런 관행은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허물어지기 시작했다. 미국